잘 못 맞추네.
공을 공을 못 맞춘다.
이게, 이게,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편심이 안 맞을 수 있어.
공을 못 맞춘다.
그러니까 편심을 측정을 해봐야 돼. 편심 측정해보고 다시 끼워 가지고 넣어보고 이제 쳐보자고. 자, 이 헤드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는 거야. 디 포 나오니까 헤드 무게가 디 포 정도니까 굉장히 무겁다고.
네.
그러면 그립을 더 무겁게 가져가든지 아니면 헤드 쪽을 가볍게 가야 되는데 헤드를 가볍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 그립 쪽을 아니면 약간 자르든지, 그러면 탄성이 약간 강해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해보.
네.
자, <clears throat> 편심 어떻게 측정하냐면 얘를 일단 빼보고 헤드를 편심을 측정을 해봐야 돼.
그래요?
이 편심을 지금 찍어봐.
네.
이걸 가지고 이게 편심 측정기인데
네.
실제로 편심이 어디에 잡혀 있는지 보고 채워줘야 돼. 이렇게 넣어가지고 원래는 지금 <clears throat> 요 찍어보면 여기 아까 잡아놨다고 요렇게 잡았을 거고 소-, 기스도 이렇게 나 있고 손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.
예. 네.
여기가 더 센가. 샤프트는 좋은 건데,
네.
자, 여기가 표시를 여기다가 지금 여기가 최저점으로 가야 돼. 좀 세니까 실에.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
그리고 소켓을 빼가지고 좀 맞춰야 돼. 소켓 빼가지고 편심을 아까 잡아놓은 거 맞추는 거지.
네. 앞에를 잘라버리면 안 되냐고. 뒤에 자르는 거다.
탄, 탄성이 앞에 잘라버리면 탄성이 너무 강해져서 이게 뭐 엑스트라 돼버리니까 뒤에만 살짝 아주 무게만 잡을 정도? 그 정도만.
확실히 강한, 강해진 느낌 드네.
음.
샤프트가. 묵직한 느낌 나네.
이원이니까 훨씬 좋아지지, 방향이.
아니, 좋네요. 아, 그냥만 좋으면 뭐, 조금만 그리 나가면.
오, 엄청 좋아졌다.